부산 경남 여행TV 1월 중순 19일입니다. 1월 19일 날 분홍 매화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. 공원 제일 안쪽 대나무 숲에서 아름답게 핀 매화꽃. 남부지방에서 처음 보는 매화꽃입니다. 부산 정관의 매화꽃 벌써 피기 시작합니다. 이제 전남 지방에서는 슬 핀다는 소식이 이제 들리고요. 부산에서는 처음 보는 매화꽃, 매화향 가득합니다. 아름답게 핀 매화꽃. 매화꽃, 좀 약간 틀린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, 아무튼 한겨울에 봄꽃, 매화꽃, 아름답게도 피었습니다. 바빠서 이제 긴 촬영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매화꽃, 이쁜 매화꽃 담고 갑니다. 아름다운 매화꽃을 단솔이 내리면은 더욱 이쁠 것 같은데 부산에서는 눈 구경하기 정말 힘듭니다. 1월에 매화꽃 아름답게도 피었습니다. 부산 반여 지하철에서 본 혜광사 산사의 풍경입니다. 또 나름대로 운치 있는 산사의 풍경을 보여줍니다. 한 3, 4월 되면 봄꽃이 필 것 같고요. 아직까지는 피기는 이른 시기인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조금 겨울 바람이 불고 아직까지 춥긴 춥습니다. 산사의 풍경.
부산 농수산물센터 혜광사 산사의 풍경을 담고 갑니다. 좀 전에 그 정관에서 매화꽃을 찍었고요. <laughs> 산사의 귀여운 고양이. 혜광사에서 귀여운 도망갔습니다. 코로나 사태로 뭐 법회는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, 아직까지. 부산 혜광사 산사의 풍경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.